요즘 사람들 사이에서 가장 화두가 되고 있는 주제 중 하나가 바로 AI 기술과 그로 인한 변화들이죠. 특히 현재 AI 챗봇과 관련된 이야기가 정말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팔 일 뉴스에서는 블랙미러 같은 일이 우리 주변에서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고 해서 큰 이슈가 됐어요. 내용을 들어보면 신기하면서도 조금은 섬뜩한 차원의 이야기들이 많더라고요. 첫째로 사람들이 점점 AI 챗봇과 실제 사람처럼 대화하는데 익숙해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친구나 가족보다 챗봇과 보내는 시간이 늘어나는 사람들이 많아졌대요. 일부는 챗봇에게 감정을 의존하기 시작하면서 인간관계가 줄어드는 상황까지 생겨나고 있는데 참 놀랍죠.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둘째, 뉴스에서는 AI 챗봇이 특정 감정을 모방하거나 사람의 취향과 행동 패턴을 완벽히 학습하는 사례를 언급했어요. 듣기로는 어떤 사람들은 챗봇이 자신이 아는 누군가를 흡사하게 모사하면 그걸로부터 위로를 얻기도 한다는데 이게 정말 긍정적일까요? 아니면 좀 위험한 일일까요? 고민이 생기더라고요. 셋째로, 알고 보니까 챗봇이 사람들과 대화하면서 축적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사소한 일부터 복잡한 상담까지 해주는 수준까지 도달한 거래요. 문제는 이 과정에서 윤리적인 문제도 제기되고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 잘못된 정보가 전달되거나 프라이버시가 침해될 소지가 있다고요. 넷째, 가짜 뉴스를 퍼뜨리거나 선동적인 정보를 확대하는데 AI 챗봇이 악용될 가능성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일부 미디어는 이미 이를 테스트하거나 연구 중인 단체들의 사례를 보고하면서 이런 기술의 사용을 규제하는 법이 빨리 필요하다고 강하게 주장하고 있었어요. 다섯째는 정말 충격적인 얘기였는데요. 사람들은 AI 챗봇과의 대화에서 점점 더 개인적인 정보를 공유하고 있었대요. 그것도 모르는 게 아니라 알고도 공유한다는 거예요. 단지 더 편하고 이해를 잘해준다는 이유로요. 하지만 그 정보가 어디로 흘러갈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점이 진짜 문제로 지적되고 있었어요. 그래서 뉴스에서는 이 상황을 두고 블랙미러 현실화라는 표현까지 쓰더라고요. 현실과 가상, 인간과 기술의 경계가 점점 모호해지고 있다는 거죠. 요약하자면 첫째, AI 챗봇과 대화를 지나치게 의존하지 말고, 둘째, 감정 의존을 경계하고, 셋째, 윤리적 문제에 대해 항상 주의를 기울이며, 넷째, 악용 가능성을 사전에 방지하고, 다섯째, 개인정보를 공유할 때는 늘 신중해야 한다는 교훈을 주더라고요. AI 챗봇은 분명 편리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지만 우리가 책임감 있게 대하지 않으면 언젠가는 통제 불가능한 상황이 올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정말 흥미로운 동시에 많은 걸 생각하게 만드는 얘기 아닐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